가방에서 본체를 꺼낸 후 펼칩니다. 펼친 후 음압 캐리어 지퍼를 모두 닫아줍니다. 지퍼로 인해 본체가 찢어질 수 있으므로 천천히 주의해서 닫아줍니다. 공기주입 장치를 준비합니다. 헐키 밸브 중앙부 공기 방출 버튼을 위로 올려놓습니다. 누르면 공기가 빠져나갑니다. 공기주입기 노즐 부분을 헐키 밸브에 삽입합니다. 공기주입기를 발로 밟아 음압 캐리어에 공기를 주입시킵니다. 본체 수명 연장을 위하여 과도하게 공기를 주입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공기주입기를 좌측으로 돌려 탈착 후 헐키 밸브 뚜껑을 닫습니다. bracket을 준비하여 체결 볼트를 제거 후 stretcher에 bracket을 삽입합니다. 체결 볼트 이를 조여 고정합니다. 체결 볼트 삼을 조여 하부 벌어짐을 방지합니다. 본체 음압 캐리어 미음자 bracket을 본체 bracket의 체결 볼트 일에 끼워 넣은 후 양측 체결 볼트를 조여 고정시켜줍니다. 바닥부 stretcher 고정용 벨트를 연결해줍니다. 상부 고정용 벨트를 stretcher에 연결합니다. 고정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필터를 준비한 후 미음자 bracket에 결합해줍니다. 필터 방향은 무관합니다. 음압장치를 준비하여 미음자 bracket에 삽입 후 양측 나비고리를 조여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차압 연결 호스를 꺼내 음압장치의 원터치 피팅과 차압 센서에 연결해줍니다. 스위치를 ON에 두어 작동시키고 차압 상태를 확인합니다. Pressure, 본체 내부와 외부의 압력 차이를 나타내는 상태 표시창입니다. Charge rate, 충전 잔량을 나타내는 상태 표시창입니다. 백 퍼센트 충전 시 여섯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보조전원 사용법은 파워 모듈 커버를 열고 에이에이 건전지 여덟 개를 삽입 후 커버를 닫습니다. 위치를 aux, 배터리에 두어 작동시킵니다. 보조 전원 에이에이 건전지 여덟 개로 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충전은 음압장치 우측의 연결 포트에 충전기를 연결하여 사용합니다.
분리형 들것 위에 음압형 환자 이송 장비를 올리고 본체 지퍼를 모두 연 후 에어프레임을 절반 접어둡니다. 환자가 불안하지 않도록 음압장치 사용 목적에 대해 충분히 설명합니다. 환자를 log roll하여 가변형 들것 위로 위치시킵니다. 환자를 log roll하여 두 대원은 분리형 들것 위에 있는 본체를 넣어 환자를 위치시킵니다. 본체 내부의 고정벨트로 환자의 가슴과 다리 부분을 고정합니다. 산소가 필요한 환자는 본체 외부에 있는 원터치 피팅 연결구에 산소 용기를 연결합니다. 본체 내부 원터치 피팅에 산소 마스크를 연결하여 환자에게 산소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지퍼를 모두 닫고 음압장치를 가동시킵니다. 분리형 들것을 들고 준비된 주 들것 위로 본체를 올립니다. 분리형 들것을 제거합니다. 스트레처에 결착된 본체 브라켓에 음압장치를 고정하고 고정용 벨트를 결착 후 이송합니다. 차압 연결 호스를 분리합니다. 나비고리를 분리합니다. 음압장치를 분리합니다. 필터를 분리합니다. 고정용 브라켓을 분해합니다. 바닥부 본체 벨트를 해체합니다.
상부 고정용 벨트를 해체합니다. 본체를 바닥으로 옮겨줍니다. 헐키 밸브 뚜껑을 개방하고 중앙부 공기 방출 버튼을 아래로 누른 후 돌려 고정하고 공기를 빼냅니다. 음압 캐리어 지퍼를 전부 열어줍니다. 에어프레임을 펼친 후 손으로 지그시 눌러 남은 공기를 제거합니다. 에어프레임을 양 끝에서부터 두 번 포개어 접은 후 정렬된 본체를 접어 정리합니다. 정리 후 사용한 장비는 훈증 및 소독을 실시합니다.